어? 어? 코코코 알루. 나는 코코코 빨간코 알루. 하고 싶은 것이 많아. 내 꿈 모두 다 이룰 거야. 링키 링키 뽀뽀뽀 트링키. 아, 아, 아야야야.
알루, 눈이 왜 그래?
알루 눈이 이상해요. 어, 눈이 따가워요.
알루, 어제 저녁에 뭐 했어?
네. 어, 친구들하고 신나게 놀다가 자기 전에 휴대전화 게임을 했지요. 조금, 아주 조금 했어요.
정말 아주 조금 했어?
음, 사실은 저녁 내내 했어요. 아주 늦게까지요.
뭐라고?
음, 눈이 너무 아파요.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어, 네, 네.
점핑맨을 불러야겠어. 링키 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점점점점 점핑맨!
안녕 친구들, 나는 점핑맨. 발도 완벽, 다리도 완벽, 점프도 완벽한 점핑맨. 오늘은 알루가 눈이 아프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알루, 눈이!
아파요.
알루, 휴대전화 게임을 너무 많이 하면 이 점핑맨처럼 튼튼할 수가 없다고.
알루도 점핑맨처럼 튼튼해지고 싶은데.
좋았어. 그렇다면 오늘도 열심히 운동해보자. Good! 눈이 아플 때 하는 운동. 먼저 피곤해진 눈을 풀어줄 거야.
아,
자, 두 손을 비벼.
두 손을? 어, 비벼요?
더 빠르게.
어, 빠르게.
손이 뜨거워지도록.
비벼, 비벼. 아, 따따따따따따따.
이야, 더 빠르게. 따뜻해진 손바닥으로 눈을 지그시 눌러. 그래서 눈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아, 오, 야, 호.
눈을 풀어줬으니까 이번엔 얼굴을 풀어줄 시간이야.
얼굴.
먼저 입술을 쭉 내밀고 세 바퀴를 돌려볼 거야.
세 바퀴.
둥글게 둥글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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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굴을 활짝 펴줬으니까 이번엔 모아볼까?
네.
눈, 귀, 입, 코로 모여. 음.
응?
아우, 배야.
이번엔 온몸을 풀어줄 시간이야.
어, 온몸을 풀어준다고요? 어떡해요? 어.
몸에 붙일 수 있는 작은 메모지가 필요한데 알루가 준비해줄 수 있을까?
네. 네, 알루만 믿으라고요. <laughs> 필요할 땐 외쳐봐. 룰루룰루 코코코 알루. 나타나라 메모지.
우와, 고마워 알루. 자, 알루가 준비해준 이 메모지를 얼굴과 온몸에 붙이는 거야.
온몸에.
짠! 나는 온몸에 메모지가 붙은 점핑맨!
짠! 나는 온몸에 메모지가 붙은 알루.
자, 이제 몸을 마구마구 털어서 여기에 있는 메모지를 몽땅 다 떨어뜨리는 거야.
어?
자, 준비, 시작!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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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어, 어, 야, 야, 요, 요, 야, 헤이, 헤이, 오, 어, 어, 흔들흔들, 흔들흔들, 우후, 어, 움직여라, 떨어져라, 자, 어, 야, 어, 어, 예, 예, 아, 어, 헤이, 후, 우후, <laughs> 다 떨어뜨렸다.
야! 오, 알루 잘하는데? 자, 어?
알루룰루, 우후, 오, 알루 잘하죠?
<laughs> 알루, 뒤를 봐.
<laughs> 네? 어?
<laughs> 그래도 아주 잘했어, 알루.
아, 헤.
자, 이제 모든 동작을 다 배웠어. 이제 진짜로 제대로 한번.
오잉?
응?
<laughs> 아직 하나가 있었다.
<laughs> 이제 진짜로 해볼까? 자, 먼저 눈부터. 자, 친구들 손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알루도. 자, 더 빠르게.
아, 따뜻하게 비벼, 비벼.
자, 이번엔 손 펴고 눈에 지그시 눌러. 넷, 셋, 둘, 하나.
눌러주세요. 오, 따뜻해. 아,
좋아. 자, 이번엔 얼굴을 한번 풀어볼까?
얼굴.
자, 친구들 먼저 입술 내밀고 음, 네 바퀴 돌려볼 거야.
쭉. 네.
자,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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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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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음, 오, 오.
잘했어, 친구들. 자, 이번엔 모아보자. 눈, 귀, 입, 코로 모여.
어? 뭐야?
음. 모여, 모여. 더 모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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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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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
온몸 흔들기 준비, 시작.
네, 시작!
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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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 우후!
자, 친구들 더 빨리, 몸 더 빨리 흔들어줘.
어, 어, 두두두두두.
자, 팔에 붙은 친구 팔 빠르게. 다리 붙은 친구 다리 빠르게.
오, 다리 끌기, 다리 끌기, 몸 끌기, 몸 끌기.
배꼽 붙은 친구 배꼽 빠르게. 자, 좋아, 좋아. 엉덩이 붙은 친구 엉덩이 더 세게, 더 세게.
떨어진다, 다 떨어진다. 더 세게.
흔들어, 흔들어.
자, 이제 다섯 살 동안만 더 해볼 거야.
네, 어, 음, 음,
자, 오, 사, 삼, 이, 일, 그만!
떨어져라.
점핑맨처럼 튼튼하게. 친구들 모두 잘했어. 알루, 지금은 눈이 좀 어때?
예. 오, 하나도 안 아파요. 눈에 힘도 딱 들어갔고 기분도 좋아요. <laughs>
훌륭해, 알루. 우리 앞으로도 운동 열심히 하고 게임은 하지 말자고.
예, 알았어요. 점핑맨 정말 최고야, 최고.
<laughs> 알루도 최고야.
<laughs> 음.
자, 모든 친구들이 점핑맨처럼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점핑맨은 언제나 함께한다. 끝!
코코코 알루, 코코코 알루, 알루랑 놀아요.